자, 노래 불러봐. 그거 하고 이제 바른 춤을 추고 그것도 부르고. 자, 찍는.
시작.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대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도 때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자, 이제 우리 나의 발은 해볼까? 우리 하준이? 나의 발은? 우리 하준이가 좋아하는 나의 발은? 자, 하나, 둘, 셋, 넷. 나의 발은 춤을 추고 나의 손은 손뼉 치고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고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주 찬양해. 나의 발은 춤을 추고
나의 손은 손뼉 치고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고 나의 손은 손뼉 치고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주 사랑해. 아이고 예뻐라.
아, 예뻐.
아이고 잘했어요. 아유 예뻐라.